휠체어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용하기 전에 안전 손잡이가 잠겨져 있는지, 발판이 올라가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안전 손잡이와 발판이 정상적으로 위치가 되어 있다면 준비가 끝났습니다. 휠체어와 다리가 최대한 밀착한 상태에서 천천히 앉고 이 이후에 발판을 한쪽씩 내린 상태에서 내린 발판부터 한쪽씩 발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안전 손잡이를 풀어주면 휠체어를 탈 준비가 끝났습니다. 휠체어를 움직일 때에는 바퀴의 손잡이 부분을 가볍게 밀어줍니다. 휠체어를 내릴 때에는 이에 역순으로 안전 손잡이를 먼저 잠그도록 하고, 잠그실 때에는 딸깍하는 소리가 들리니 이 점을 기억해 주도록 하세요. 이후에는 발판을 한쪽씩 올리면 됩니다. 감사합니다.